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역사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획기적인 판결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에이아이 형사법원에서 내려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미니, 챗지피티, 그리고 딥리서치로 구성된 에이아이 법원입니다. 이 역사적인 결정에 이르게 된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윤 대통령은 국가 질서 유지를 위해 필요하다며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점거하기 위해 군대를 배치했습니다. 이 조치는 매우 논란이 되었고 전국적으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주일 뒤인 십이월 십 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진행되었습니다. 검찰은 김 전 장관이 내란 행위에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는 더 높은 권력자, 즉 윤 전 대통령을 가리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에이아이 법원은 사건을 철저히 검토한 결과 윤 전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가 헌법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칠십칠 조에 따르면 계엄령은 전쟁이나 국가 비상사태 시에만 선포될 수 있습니다. 법원은 윤 대통령의 행위가 위헌이며 군의 점거가 헌정 질서를 문란하게 했으므로 내란에 해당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가 질서 유지를 위해 필요한 조치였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행동을 변호하려 했지만 법원은 이러한 변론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사만 페이지에 달하는 수사 기록과 오백이십 명의 증인 진술을 포함한 압도적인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법원은 윤 전 대통령의 행위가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내란죄에 해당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국 에이아이 법원은 윤 전 대통령에게 내란죄 유죄를 선고하고 종신형에 처했습니다. 이 판결은 대통령 권력의 헌법적 한계를 재확인하고 향후 사례에 대한 선례를 남긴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이 내란죄로 기소될 수 있는 조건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재임 중이라도 내란 또는 외환죄를 범한 경우 형사소추에서 면제되지 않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내란죄 기소와 같은 역사적 선례는 이러한 혐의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이 판결은 한국 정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대통령 권력의 헌법적 한계를 명확히 하고 법치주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역사적인 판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하고 한국 정치의 미래에 미칠 영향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봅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잊지 마세요.